짠! 이것도 제가 사랑하는 패턴. 두 장만 자르면 되는 바지 패턴입니다. 그래서 아까처럼 완성선 네, <laughs> 박아줄게. 오버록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만드시면 되세요. 이게 힘들다 하면은 지그재그 미싱기마다 오버록을 대처할 수 있는 기, 대처할 수 있는 그 패턴이 있더라고요. 하지만 왜 쌈솔이라고 할까요? 손이 많이 가는 거야. 얘는 손이 많이 가. 그냥 감싸도 되는데 <laughs> 그냥 감싸 볼까요? <laughs> 해보니까 너무 두꺼워지네요. 이렇게 하니까. 자르겠습니다. 이거 보고, 이거 보고 아마 시청자분이 그럴 것 같아요. 아, 저렇게 만들지 말아야겠다. <laughs> 손이 많이 가는구나. 영 점, 약 대략 영 점 삼 센티미터만 남겨두고 잘라주었어요. 맞습니다. 시접의 풀림 예방을 위한 바느질로 오버록 없이도 만들 수, 옷을 만들 수 있게 할 수 있는 쌈솔! <laughs> 잘라주는 것도 꿀팁! <laughs> 감사합니다. 초보 자신감 상승하는 방송! 어제와 같은 <laughs> 실수를 해버렸어. 너무 바짝, 너무 바짝 박았네. 시접을 일 센티미터를 둬야 되는데 영 점 육 센티미터, 영 점 육 센티미터? 영 점 육 센티미터? 그 정도로 박아줬더니 그리고 제가 해보니까 지금 불현듯 든 생각이야. 작은 사이즈는 만들지 마세요. <laughs> 이거 작은 사이즈는 이렇게 하지 마. <laughs> 이 원통이 작아서 <laughs> 힘드네요. 이봐 이봐 이렇게 해야 돼. 막 묘기 부리듯이. 성인 거 만들 때 이거 하십시오. 이제 후회하지. 이렇게 왜 내가 만, 이거 작은 바지를 이걸로 한다고 그랬을까? 절대로 작은 사이즈는 이걸로 하시는 거 아닙니다. <laughs> 저 보십시오. 전혀 예상치 못했던 변수가 이렇게 생겨버리네요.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한번. 어쩌지? 시접아, 내 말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. <laughs> 저봐 저봐 시접아. 너는 왜, 왜 이렇게 내 말을 안 듣니? 자, 아, 난감하네. 한쪽 다리를 박아주었습니다. 자, 오늘 쌈솔은 여기서 끝내게요. <laughs> 똑같이 할까요? 말까요? 할까요? 말까요? 자, 한쪽은 오버록을 칠까 말까. <laughs> 악마의 유혹이 저에게 손짓을 합니다. 오버록해. 오버록을 오버록 하세요. 나왔어. 한 표 나왔어. 오버록해. <laughs> 자, 지금부터 투표 들어갈게요. 오버록 한다. <laughs> 쌈솔로 한다. <laughs> 좀 천천히 박아야지. <laughs> 다들 생각할 기회를 주고. <laughs> 오버록한다. 이, 십, 이거 뭐야? 십구, 아니, 일, 십, 백, 천만, 십만, 에, 몇 프로 오버록한다. 쉽고 빠르게 오버로크한다. 쌈솔, 짝짝이는 no no. <laughs> 아, 또 유튜브에 송송 언니님께서 쌈솔로 하라고. 저에게.
미션을 주시네요, 또. 쌈솔로 만드는 거니 쌈솔로 가는 게? 그렇죠. 유튜브에도 방송 제목이 쌈솔, 오버록없이 바지 만들기였으니까. 내가 왜 제목을 그렇게 지었지? <laughs> 여보, 뭐든지 신중하게 생각하고 <laughs> 결정하십시오. 이렇게 또 한 번 저는 인생 경험을 쌓았네요. 제목을 지을 때는 신중하게. 가자, 쌈소라. 쏘라 쏘라 쌈소라. 너는 내게 왜 왔니? <laughs> 자, 다시 한번 도전. 감사합니다. <laughs> 칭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제가 해보니까 이 거즈, 이중 거즈 원단으로 쌈솔을 하려고 하니까 이거 빠네요, 빠. <laughs> 앞으로 전진! 시접아, 내 말 좀 잘 들어줘. 잘 들어줘. 그렇지, 한 번 감싸고 <laughs> 옆으로 누워서 누울 때 좀 예쁘게 누워있으렴. 한 곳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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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저는 시접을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. 얘네 바이어스 할 때도 저는 이렇게 잘해요. 에, 이렇게 하면은 얘네가 일정한, 일정한 간격으로 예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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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 느낌이 들거든요. 또 터널이 왔습니다. 터널. 달인, 달인 강사 선생님 호칭 드려야 할 것 같아요. <laughs> 안 돼, 그럼 부담스러워요. 부담스러워. 저의 방송과 저의 강의는 부담 없는 강의, 누구나 쉽고 빠르게 접할 수 있는 방송, 유익하고 재밌고 <laughs> 편안한 옆집 언니, 동생, 아주머니, 이모, 고모 같은 느낌? <laughs> 저 터널 되게 재밌게 봤어요. 언제적 터널이라 하면은 언제 나온지는 모르겠지만 안 보신 분들 터널 한번 보세요. 재밌어요. 이 바지에 이제 터널 부-, 터널처럼 <laughs> 생긴 이 바지통. 어쩔 거야, 어쩔 거야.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너무, 나 그거 별 기대 안 하고 봤는데 너무 재밌었어.
막 진짜 보면서 아니 터널에서 어떻게 한 시간을 넘게 스토리가 된, 되는 거야 이랬는데 진짜 시간 가는지 모르게 시간 가는지 모르게 봤던 것 같아. 막 그 강아지가 케이크를 먹었을 때 그 느낌. <laughs> 진짜 이렇게 말을 하면서 어느새 다 박아 주었습니다. 해피단동님 <laughs> 방송이 터널이에요. 어? 이거 칭찬인가요? 칭찬이죠, 칭찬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만큼 재미있다는 뜻으로 받아들일게요. 그 다음에 바지 한쪽을 뒤집지 않은 바지 안으로 쏙 넣어주는데 또 쌈솔로 해야 돼. 이놈의 쌈솔! 도대체 누가 요청한 거야? 또 박아줄게요, 미디기. <laughs> 접어. 그건 오버록하죠. 자, 또 한 번 투표 들어갈까요? 우리 쌈솔하는 거 두 번 봤으니까. 오버록한다! 쌈솔한다. 여러분의 선택은? 자, 생각할 수 있게 천천히. <laughs> 천천히. 요청한 사람 여기 있어요. <laughs> 잘했어요. 근데 쌈솔로 바지를 만든 거 한 번도 없어요. <laughs> 오늘이 처음이야. <laughs> 옛 어르신들은 정성스럽게 하셨어요. 요새는 쉽고 빠르게. 돌코락스? <laughs> 우리 둘째의 궁딩이를 생각하며 쌈솔을. 그래도 가랭이는 좀 편하네요. 넓어서. 제 손 때문에 잘 보이시는지는 모르겠네요. 빠바밤. 이렇게 쌈솔로 아주 깔끔하게 시접 없이 해보았어요. 이러고 이젠 여기 위에는 쌈솔로 할 수 없으니까 오버록으로 오버록 친 다음에 저거 해줄게요. 아, 고무줄 달아주게요. <laughs> 이제 고무줄도, 고무줄도 생각이 안 나. 아들내미 바지 허리에 맞게 빠르게 허리단에 고무줄을 넣어줄게요.
근데 이거 만들고 갑자기 더워지면 어떡하지? <laughs> 바람이 잘 통하는 거라서 뭐 이, 이, 입을 수 있겠지? <laughs> 입을 수 있을 거야. <laughs> 더워지면 뭐 가을에 입히지 뭐. 이렇게 쌈솔, 쏘리 쏘리 쌈솔. 여러분도 쌈솔 바느질로 한번 도전해보세요. 아, 이걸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성인 거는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.